자, 귀마 선수로 참 잘 두시더라고요. 일단 장군 병 걸어주고 빠른 중포 가보겠습니다. 차가 나오, 음, 저도 나갈게요. 살짝 양차길 다 뚫어놓고, 이게 나중에 상병타하면서 초차가 이 선에 침투한 이후에 이렇게 들어서는 수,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한마디로 이거 액션, 약간 위협을 가하는 좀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겁니다. 태안 형님 어서오세요. 차 한번 걸어주고 어디로 가실 겁니까? 차병 묶어볼게요. 이거 지금 하포한다라는 뜻이게, 아, 그렇죠? 아니, 부득이하게 이렇게 지켜야 되네요. 불편하네요. 장군의 마포가 A, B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단 살을 들어서 지킬게요. 막아 들어온다, 그런 뜻인가요? 자, 일단 귀마까지 진출. 자, 조금 천천히 가겠습니다. 합조를 해주고, 상대도 뭐 흐름상 안 궁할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아이고, 아이 깜짝아. 아이 깜짝아. 자, 이거 일단 여기 지금 사가 올라와서 이 중포가 매우 불편한데 여기를 먼저 해소할게요. 이게 안궁을 하기 위해서 상대가 살을 닫고 포가 넘어온다고 해도 다리가 하나, 둘, 세 개죠. 한 박자, 두 박자 내려가면 안전하기 때문에 먼저 일단은 궁성을 보강할게요. 살을 닫아주시고 내리고 빨리 뭐 돌 필요성 분명히 있죠. 지금 점오 승부예요. 상졸대 되면서. 그래서 한 박자 늦춰가는 부분. 아니, 너무 잘 두시는 분을 만나면 아니 뭔가 이게 시원하게 때리는 맛이 없으니까 옆으로 돌 수 없습니다. 아, 여차하면 지금 포가 말을 때리고 상병 타면서 둘 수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얇아지면서 궁의 라인이 좀 별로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들어갈게요. 이제 여차하면 나중에 포마타에 상병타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laughs> 첫 판부터 이렇게 루즈해지면 안 되는데.
어, 이것은 좀 예상 못한 행마인데요. 음, 이건 왜 나왔을까요? 야, 행마가 조금 독특한데요, 이번 판. 일단 쫓죠. 지금 상위 병을 때릴 수 있는데 여기가 묶인다라는 게 좀 불편하니까 좀 고민이네요. 다음 수는 여기 들어온다라는 뜻. 자, 막 들어오는 수 일단 방비를 할게요. 이렇게 조를 미, 밀어서 둘 수도 있고 한데, 제가 왼쪽 일 번 조를 민 거는 뭐 여차하면 나중에 이렇게 길막을 하면서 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른쪽에 이 병을 더욱더 고립시킬 수 있거든요. 어? 아! 상! 일단 차마 양빵. 가둘 이유가 없어요. 바로 잡을 수 있으니까 절대 가두지 않고, 이게 지금 사가 저의 이 선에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중포가 불편하니까 여기 차를 죽이지 않을 테니까 이렇게 포가마를 때리고, 만약에 대차를 하면은 대차를 하면서 이 포가 나중에 결국 하포로 와서 이 삼선과 일선의 양포를 분할하는 게 훨씬 더 이 중후반전에는 안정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상을 일종의 좀 떡밥인데, 이거는 지금 바로 오면은 차마타 돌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나가서 쫓아, 음, 주거나 당겨서 보강을 좀 해줘야죠. 아, 근데 먹자고 왔는데 막 다 살려가기 좀 그런가요? 아니, 드세요. 음, 포 하나 주겠습니다. 드세요. 아, 이건 너무 좀 눈에 보이는 떡밥이라서 안 드실 것 같아요. 말을 걸었으니까 차를 먼저 쫓아주고 때려버릴까요, 그냥? 때려. 포가 말을 때리면 상이 오른쪽 사줄 바... 어? 여기 막혀 있었나요? 뭘 보고 두는 거지? 어? 아, 진짜 먹었어요? 그럼 중앙으로 그냥 돌아옵니다. 병마대를 했지만 이 포가 결코 아무런 희생 없이 살아갈 수 없을 거예요. 결코 불가능합니다. 상위병 안 때리죠. 일단 포를 달라. 이 상은 나중에 여기 갈 상이에요. 여기. 여기에 갈 상이기 때문에 상이 사선병을 잡는 게 아니고 차가 잡은 이후에 초상은 길게 떠서 한의 면포를 잡아야 돼요. 궁을 돌리면요, 그렇게 안 둘 거예요. 궁을 돌리면은 어? 그렇게 두네요. 일단은 형태를 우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아, 뒤로가 아니고 옆으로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또 하나의 차로 승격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까지만 가면 한 오 점 칠 점 사이즈 되니깐요. 아, 돌을 달라. 아, 지금 상사타 좀 아까운데요. 여긴 한 박자 지키고 이 면포를 못 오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니까 사실 외사를 만들어도 되긴 합니다. 그래도 이건 언제라도 때릴 수 있는 사예요. 이런 식으로 살리면 더 우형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못 살린다라는 거죠.
십 초 남았습니다.
마땅히 움직일 기물이 없어요. 뭐 차 움직이는 정도, 뭐 이런 합병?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상 나올 자리 확보? 이런 거 말고는 좀 움직일 기물이 없죠. 이거는 사를 때리고 밀고 싶은데 상끼리, 자, 여기 졸 하나 그냥 주고, 여기 있는 졸 하나 주고 좋은 자리 차지하고 밀고 올라갈게요. 지금 상, 마, 포 상대 삼선에 있는 기물 이게 다 부동이니까 이게 한 박자 두 박자 치밀어 올리는 수가 좋거든요. 음, 중간에 다리를 놓으면 안 되죠. 왕도 못, 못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행만은 안 할 거예요. 이게 다리가 두 개인데 궁 넣지는 않습니다. 뭐 상, 차가조를 잡던 병을 당겨 보강하던 살을 넣던 무조건 조를 치밀어 올릴 거예요. 밀고 가야죠. 응? 그렇게요? 선장군을 치면은 궁이 못 들어가죠. 살을 빼면 차마타 장군에 뭐 무너진다라고 봐야 되고, 포가 넘어와도 그냥 돌진에 거의 무너진다라고 봐야죠.
십 초 남았습니다.
제 전문이 아닙니다. 아, 면상 얘기하니까 바로 양귀마 면상 등장해 주시네요. 자, 일단 여기 졸 묶어놨죠? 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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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
자, 일단은 견마까진 갈게요. 면상? 여기서 상하면 이게 귀마가 나오면서 면포 될 것 같아서, 아, 이거 갈 수도 있긴, 있긴 있었네요. 근데 제가 지금 조금 기다리는 게 있거든요. 좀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일단은 탁까지 들어서 안궁할 준비하고, 아, 이거 안 먹혔네. 양포 분할. 차! 주세요. 조를 열면은 이렇게 여는 순간 차! 주세요. 어? 재수다 이거. 와, 여기 장군이네요. 양차. 재수가 조금 따라줬습니다. 이게 지금 포가사를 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고, 빠져주고, 최국수 포진은 약간 좀 단단하게 두는 수비형 포진이라고 봐야죠. 묘수로 한번 부려볼까요? 음, 자, 일단은 이 상과상 교환하긴 싫어요. 이 상이 나갔다가 이런 자리를 침투해야 돼요. 이거는 때려야죠. 때려야죠. 폭 빠지면서 대처할 수 있는데 이거 언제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살짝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이게 나중에 넣으면서 외통수 보는 거 한번 생각 중인데, 마가 들어가서 대충 외사를 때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공짜 포가 잡을 수 있으니까 대포 쏠 준비. 야, 이런 수가 있네요. 자, 보세요. 어떤 수가 있느냐면은, 자, 이렇게 슬그머니 한번 포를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거야. 넘기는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잠깐만요. 아, 제가 지금 뭘 하고 싶냐면 끝 모양이 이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띄우면 예컨대 뭐, 아니, 예컨대 어떻게 해야 돼? 응수가 안 나왔다고 가정을 할 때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차를 잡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장을 치면은 상이 이탈이 안 되니까 이렇게 둘 때, 아, 여기 외통수 지금 이 그림을 두고 싶거든요. 이 그림을 두고 싶은데, 아, 이 묘수병에 걸렸어.
살짝 한번 기다리면서 함정 파놓고, 응수가 안 나왔다 싶으면 그냥 바로 냅다 꽂습니다. 포를 잡으면요, 포를 안 잡을 겁니다. 음, 일어나지 않은 일은 그렇게 안 둘 거기 때문에 수읽기를 장군 살을 빼세요. 잠깐만요. 그냥 때릴게요. 그냥 때릴게요. 돌아와주고, 야, 이걸 그냥 잡으시네요. 가 위로 넘어오겠다라는 건데 선장군은 막기 싫으니까 상이 나가줍니다. 다음 수 마장 조심해야죠. 이런 건 돌진, 장군의 견인. 자, 넣고 일단 차를 빨리 뽑아야 됩니다. 마마리 주세요. 장군, 장군. 여기 장군의 외통수죠. 이렇게 장 치면은 외통이 안 나고 이렇게 장을 쳐야 외통이죠. 마가 이렇게 잡아야 돼요, 상을. 이렇게 잡으면은 차장을 쳤을 때도 마가 내려와서 막아버리니까 사선 장군을 쳐줘야 됩니다. 귀마 선수로 갑니다. 장군 왼쪽 포예요, 오른쪽 포예요? 물어본 이후에 상까지 나가서 병 선수로 걸죠. 요즘에 이, 오, 오늘 이 변형 중앙병 좌포진을 상당히 많이 만나는데, 비포 또는 차 나오는 거 뭐 둘 중에 하나. 차 먼저 뽑아주고, 차? 변형 중앙병 좌포진 깨는 게 중포가 되게 효과적이에요. 양득은 주죠.
여기서 차가 먼저 오면은 여기 병을 띄워서 마가 나올 준비해버리니까 반드시 먼저 여기를 때려놓고 그리고 가야 됩니다. 응? 뭐야? 그럼 다시 돌아와주고 이렇게요? 감당이 돼. 이거 차 죽은 거 아닙니까? 이게 자꾸 갈까요? 여러분? 차가 말을 달라고 한다. 뭐 마가 올라오든 내려가든 둘 중에 하나 둘 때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한다. 면포가 넘어가면 상 떠서 장군의 차가 죽고, 차가 두 칸 와서 포기를 막으면 차 한 칸 살짝 넘어서 차를 달라 한다. 그렇게 죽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걸 보셨구나. 그래서 말을 손절 잡아주고 귀마까지 튀어나온다라는 뜻으로 봐야겠죠? 귀마까지 나오겠다? 음, 좋아요. 단순하게 쓸어주고 여기까지 장군 사 마리는 죽어 있습니다. 자, 병을 달라. 살을 지금 못 닫아요. 그럼 차포타 장군의 반대 차, 이렇게 차대차, 포대포 교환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살을 닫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병이 잡히면서 병과 차장군의 한 차 걸렸으니까 뭐 이 정도까지 장군 치든 뭐 하포하든 요 정도 나오겠죠. 이미 기울은 것 같아요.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귀마 선수로 갈게요. 정형포진 병 걸어주고, 오늘 중포 너무 많이 뒀으니까 이번 판 중포 안하고 살을 들어서 양사등 이렇게 응수했나요? 자, 양득을 달라. 저는 바닥에서 지키는 뭐 이런 거 말고 조금 공격적으로 빠르게 돌 수 있도록 병 옆으로 쓸면은 이거는 애누리가 없어요. 초반 한 이십 수까지 형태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이게 응수를 바로바로 해주면 나중에 이 수읽기 할 때 훨씬 더 생각도 많이 할 수 있고 심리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어요. 차가 조를 잡고 상병타 하면서 마가차를 걸면 차가 어디로든 응수가 나올 때 돌면서 이 독병이 다이다이. 나중에 뭐 이, 이게 이, 이런 정도까지, 아, 옆으로 빠졌으니까 이거 못 두죠. 지금 초가 좋은 거죠. 보통 안에서 차가 이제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로 빠지고 병을 쓸어서 상을 쫓기도 하는데 그래도 초가 좋아요. 여기는 대차를 해버립니다. 대차 근데 들었다라는 것은 이게 대차를 안 한다는 뜻이거든요. 대차하면 한 수가 낭비니까 제 느낌엔 그런데요. 아, 대차하네요. 잡고, 아, 그냥 쳐버리고 싶네요. 참을까? 아, 왜 이렇게 때리고 싶지? 좋아요. 일단은 상 빠지기. 아, 이렇게 왠지 둘 것 같더라. 이렇게 때리면 마가포를 잡고 포가 넘어온다라는 소린데 마가병을 때려요. 그렇게 두겠습니다. 마병타, 마병타. 마병타를 하면은, 야, 이런 수가 있네요. 마병타를 하면은 또 이렇게 떠서 포를 거네요. 그러네. 되는 수야, 안 되는 수야? 에이, 모르겠다. 그냥 때려볼게요. 이렇게 나오면서 반발을 할 수 있는데 저도 같이 반발에 반발을 더해서 차가 걸렸으니까 이게 포는 못 때리고 말을 때릴 때 살을 딱 들면서 차포가 걸리죠. 그리고 포가 말을 걸고 있죠. 상이 잡으면 면포가 중앙말을 때리고 상이 조를 때리면서 선장 치면 살을 띄워서 나중에 차가 이렇게 끼우더라도 포가 면포로 가서 차를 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앙말을 한 말을 살리기 위해서 마병타를 했을 때 상이 말을 안 잡은 겁니다. 이게 지금 차포에 지금 여기 차장군까지, 잠깐만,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차장을 치면 살을 든다. 차장을 치면 이렇게 차장을 치면은 살을 들거든요. 그럼 마포타. 그거 싫으면은 이렇게 천궁해야 돼요. 자, 귀마로 원앙마 대응해 볼게요. 자, 면포까지. 여기 상대 차길 여세요라고 좀 기다리는데 안 열어요. 그러면 양차를 한번 열어놓고 일단은 중앙 병까지 열어서 상 나갈 준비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졸 차까지 살짝 후 겨냥해주고 이렇게요. 야, 이렇게 막나요? 또 민다라는 거네요. 아이, 부담스럽네. 아이, 모르겠다. 때려. 여기 한 방 치고 졸 달라. 이렇게까지 해야 돼? 달라. 이런 거 그냥 때립니다. 양상으로 양조를 쳤지만 끼우면서 마상을 에이비를 걸 수가 있겠죠. 마가상을 잡을 것 같다고요? 그건 안 되죠. 자, 귀마로 들어가면 꽝입니다. 일단 여기 상 한 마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이제 이렇게 되면 양득을 한 국면이 되죠. 아, 이건 좀 약간 섣부르게 들어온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빠져야 되는데 봐달라고 하면 결국은 또 이렇게 가야 돼요. 조를 당기면 병을 치밀어 올리기 때문에 사성 가는데, 그럼 또 마달라고 가면요, 이게 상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말을 달라. 괴롭혀 줍니다. 한 박자, 두 박자 올라가서 면포 위협해야죠. 포가 말을 지키니까 포를 위협하는 게 선행수죠. 이게 제가 이분과 좀 두면서 느낀 점은, 음, 잘 두시는 분인데 한번 이게 마가 여기 들어올 때 조금 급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바닥 상이 죽으면서 이게 여기 착수할 때 착수 타이밍이 좀 빨랐어요. 그러면서 여기 사 올리는 것도 빨랐죠. 이게 여러분들도 이게 실수가 나왔을 때 그때 오히려 좀 신중해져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손 가는 대로 두는 그런 습관이 있죠. 뭐 저도 그랬고요. 어렸을 때 신중, 실수를 했을 때 더 그 안에서 답을 찾는 게 좋아요. 찾아, 보통 답이 차, 이제 찾아집니다. 지금 마가 이렇게 뜨면은 포를 달라고 하면 이 조를 민다라는 의미죠. 그런 뜻 같은데, 한 박자만 이렇게 합병해 줄게요. 왜냐면 지금 이 묶인 거를 풀 수가 없어요. 초에서는. 한에서 다음 수에 이제 마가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때는 여기 조를 밀어도 그냥 차가 조를 때립니다. 투입. 그렇죠. 차졸타까지 조리병을 잡고 병이 조를 잡고 마가병을 잡고 두 칸 내려와서 말을 달라고 해주고 마가포를 걸고 있죠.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후수기마로 가볼게요. 이번 판은 변형포진 아니고 정형포진. 따라서도 볼까요? 나도 수비. 일단 묶여있는 거 풀어줘야죠. 에이, 차 나오지 마세요. 기포. 호위치가 바뀌었죠? 어? 이건 뭐야? 아, 하포 넘기겠다. 이거는 여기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좋아요. 면포까지 해주고. 좌 삼 줄. 응? 어? 무슨 수야 이거? 안 먹었어? 음, 이거 실수인데 왜 안 먹었죠? 아유, 그러면 살려야죠. 자, 면포까지. 졸! 상! 졸! 마! 잘 막으시네요. 전투. 여기서 전투. 자, 이제 공격 들어갑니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야, 쌍끼라. 아이, 깜짝아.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공격 들어갈 일만 남았어요.
어, 이거는 안 되죠. 여기 지금 이런 독줄 맞으면은 안, 안 좋거든요. 이거는 일단 때려야 돼요. 이런, 이런 거는 상졸대 하면서 영 점 오 점이 되더라도 일 점을 손해 보더라도 중앙이 횡하기 때문에 그냥 자, 들어오고 빌면은 상병타가 있으니까 일단 차를 쫓기. 그리고 밀어볼게요. 좋지 않다. 느낌이 좋지 않네요. 우삼줄이 너무 약하네요. 이거는 대차로 풀게요. 대차 피할 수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바닥 상이 걸리기 때문에. 좋아, 이렇게 잡고 잡고 나중에 병 치미는 수가 나올 수 있죠. 일단은 면포까지 밀고 올라온다는 뜻인가요? 자, 일단 사선. 자, 한 칸은 안 되고 음, 밀고 갑니다. 다음 수엔 또 밉니다. 이거를 열었으면 차가 여기로 올 수 없기 때문에 이거 그냥 밀까요? 그냥 밀어볼게요. 이거 마병 타면 그냥 병상 주고 마 잡는 건데 귀마가 잡히니까 피했는데 피하면 졸 잡으면서 일단 또 차를 선수로 걸어주고. 루시님 어서오세요. 그렇죠. 뭐 이건 좀 기운 것 같아요. 기물 자체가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기고한 것 같습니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